며칠 동안 계속해서 우리가 싸움 구경을 했습니다. 누가 누가 싸우고 있습니까? 예수님하고 바리새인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죠? 안식일 논쟁으로부터 시작된 이 싸움이 점점 격렬해져서 이 수위가 도대체 넘어가지 말아야 될 수위까지 이르게 되죠. 한쪽은 한쪽을 이르기를 너는 마귀 새끼다 라고 얘기를 했고, 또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너는 독사 새끼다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식의 이 비난을 이제 퍼붓고, 또 예수님은 이런 그들의 중심을 아시기에 그들의 실체를 드러내기 위해서 말씀을 거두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르게 되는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데, 예수님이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이렇게 한마디로 심판을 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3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어떤 세대라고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다. 지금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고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세대들의 중심에는 무엇이냐? 악함이 있다, 음란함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악함은 무엇입니까? 죄의 결과죠. 죄가 우리의 삶 속에서 현실에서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함은 이제 구부러진 마음이고 도대체 돌이킬 수 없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 속에 이미 악함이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무슨 일이 있어도 거부하기로, 예수님을 어떻게든 끌어내기로 마음속에 결심을, 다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한 증오와 혐오를 품게 됐고, 그 혐오를 실제적으로 힘으로 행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죠. 이 세계 역사 속에서 그런 비참한 일들, 몇백만 명이 죽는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던 이유는 혐오라는 이 감정, 우리 마음속에 있는 증오와 악함 때문이었는데, 바리새인들이 그 마음의 중심이 그런 악함, 구부러진 마음이 있었다. 상당히 의도적인 대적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왜 이 친구들이 악한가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음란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음란함은 사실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종교개혁자이고 경건주의자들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음란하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음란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적인 음란함을 뜻하죠. 영적인 음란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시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다른 것을 섬겼나요? 성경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다른 신 섬겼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잘 섬기려고 율법에다 더하는 여러 가지 규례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바리새인들이 왜 음란할까? 영적으로 음란할까? 모든 신 중에서 가장 강력한 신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의 마음을 쥐락펴락하는 그 잘못된 신이죠. 무엇입니까? 바로 탐욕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탐욕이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탐욕은 뭡니까? 자기가 왕이 되려는 마음, 자기가 모든 것을 쥐고 자기가 모든 것을 놓지 않으려는 마음. 이 탐욕이 물질로 나타나면 돈이 되는 거고, 탐욕이 이 현실에서 행사로 나타나면 힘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마음속에 예수님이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작정을 한 이유는 자기가 이미 그 유대 혹은 성전에 왕이 되고 주인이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빼앗길 수 없다고 탐욕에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악하고 음란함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가지로 예수님과의 논쟁이 끝이 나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는 우리 함께 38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8절입니다. 시작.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갑자기 예수님한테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 표적은 뭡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적이라는 것은 보통 이적, 그러니까 기적과 관련된 것이 많고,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하늘로부터 온 사람인지 아니면 땅으로부터 유혹하기 위해서 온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표적을 구하는 비뚤어진 마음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 믿으려고 표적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방해하고 예수님을 적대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표적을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보였던 수많은 표적들이 있지만 그런 표적들은 의미가 없어요. 예수님을 책잡을 것만 찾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예수님에게서 목에 티, 먼지 털어서 먼지를 내려고 최선을 다해서 눈에 불을 켜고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표적을 구하는 이들의 나쁜 의도, 비뚤어진 마음을 분명히 보고 계셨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하지 말아야 될 선까지 넘고 있는데요. 우리 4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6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야, 다른 건 다 좋은데 가족은 건들지 마라. 그죠? 그런데 그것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기 마리아하고 그 예수님 동생이 찾아와서 왜 찾아왔느냐? 말리러 온 거죠. 예수님이 이제 너무 나가는 것 같으니까 말리러 온 겁니다. 왜 말리러 왔을까요? 뻔하죠. 이 바리새인들이 아마 격동시켰겠죠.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가족까지 건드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콤보 공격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이면 다 사실 흔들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가장 믿고 자기가 가장 신뢰하고 자기를 가장 응원해 줘야 될 가족까지 흔들리기 시작하면 마음이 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예수님은 이런 모습 속에서 얼마나 참 씁쓸하셨을까. 예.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러한 이 바리새인들의 치졸한 공격을, 악하고 음란한 그들의 마음을 그냥 보고 넘기시지도 않으시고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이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십니다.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말씀으로 이겨내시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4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절 말씀입니다. 시작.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나한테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 내가 표적을 앞으로 보여줄 텐데 너희들에게 원하는 그 표적이 아니라 내가 진짜 너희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 요나의 표적은 무엇입니까? 니느웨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살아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하고 니느웨 백성이 구원을 받게 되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러한 치졸하고 악랄하고 또한 음란한 이 세대를 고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십니다. 그 물고기는 살아나올 수 있는 물고기가 아니라 죽음, 바로 음부의 골짜기죠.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하셔야 이 세대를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 외에는 그들에게 보여줄 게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더불어 말하길 41절에 보니까 니느웨 사람도 결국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42절에 보니까 심지어 이 솔로몬 때의 남방에서 시바 여왕이 와서도 그 사람도 구원을 받았다. 그런데 니들은 정말 내가 표적을 보여준다고 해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느냐? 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반문을 합니다. 그리고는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하나 꺼내시는데, 이게 이제 우리는 따로 옛날에 설교를 들어갖고 이제 뭐 귀신 얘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이것은 귀신 얘기가 아니라 악한 세대에 대한 얘기예요. 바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일곱 귀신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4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세대와 바리새인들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 귀신 들린 자와 똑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입니까? 귀신이 들리면 귀신에 붙잡히게 되고 귀신에 붙잡히면 귀신 짓을 합니다. 그죠? 저희 교회가 초반에 이제 세워지고 이제 이렇게 교회 성전 짓기 전에 좀 끔찍한 일이 하나 한 번 있었습니다. 언제냐면 이 동네에서 이제 돌아다니시는 좀 이렇게 거렁뱅이 같은 분이 있었어요. 여자분이었는데 그분이 우리 교회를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십니다. 기억나시는 분 있죠? 이상하게 볼펜으로 몸에 막 그림을 그려요. 막 이렇게 타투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얼굴에도 그림을. 박목사님 기억나시죠? 그래갖고 입구에 들어와갖고 저 입구에 앉아갖고요. 뭘 혼자 중얼중얼중얼 예배 <laughs> 새벽에 들어오신 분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이거 먹을 걸 드리잖아요. 그러면 또 그걸 또 앉아갖고 먹으면서 중얼중얼 가까이 가면은 또 저 피하고. 아휴. 근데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좋아요. 사람이 아프면 그럴 수도 있고 영적으로 연약하니까 그렇겠죠. 근데 도저히 제가 견딜 수 없었던 게 하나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냄새가요. 안 씻어, <laughs> 진짜. 너무 안 씻어요. 그래서 옆에만 다가가면 있어요. 그 노숙자들이 나는 그 냄새. 제가 지금은 이제 그분들을 많이 만나서 익숙하지만 그 냄새가 흘러나오는데 와, 그건 진짜 역겹더라고요. 정말 참기가 힘들고.
모르겠어요. 그러한 상황을 그분은 하고 싶겠습니까? 귀신 들렸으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귀신 짓을 해야 되니까. 사람에게 두려움을 주거나 아니면 사람의 마음에 혐오를 주거나 이제 그런 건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중에 하나는 그러한 귀신 들린 자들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죠. 심지어 여기 보니까 일곱 귀신, 그죠? 일곱 귀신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귀신으로 가득한 사람, 이렇게 일곱 귀신에 머물렀다가 나중에 고쳐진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죠. 이런 이 사람을 이 악의 세력부터 자유케 하는 사역을 예수님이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역을 하시고 사람을 고치고 심지어 이 귀신에 붙잡힌 세상을 고쳐도 안 되는 게 있어요. 안 되는 게. 예수님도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처럼 귀신을 쫓아내면 그 귀신을 쫓아낸 자리에 누가 들어와야 됩니까? 주님이 들어오셔야죠. 우리의 마음속에 귀신이 만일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마음속에 악함이 있다. 우리의 마음속에 탐심이 있다. 우리 마음속에 죄가 있다. 주님이 깨끗게 해주시고 주님이 쫓아내시고 주님이 자유케 해주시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비어있는 마음에 뭐가 와야 됩니까? 예수의 영이 가득 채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귀신짓 안 하고, 그래야 악한 짓 안 하고, 그래야 음란한 짓 안 합니다. 그런데 귀신을 쫓아내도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예수님의 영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싫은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보는 것처럼 전보다 심하게 되느니라. 자기 친구들 다 끌고 들어와 갖고 그 마음에 들어간다는 소리죠. 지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바로 그 꼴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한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100번 그러면 뭐합니까? 우리는 생각에 그렇습니다. 야, 내가 예수님 시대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수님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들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수님이 사람에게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감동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께 치유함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게 아닙니다. 심지어 그 눈앞에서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그것을 다 목도했던 바리새인들 어떡합니까? 예수님 죽였어요. 왜 그럽니까? 그의 마음속에 예수의 영이 들어갈 자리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탐욕과 그의 마음속에 음란함과 죄악과 악함이 가득 차 있어서 그것을 쫓아낸들 다시 수많은 많은 것들로 다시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예수로 가득 채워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나오면서도 은혜를 많이 못 받으시고 예전의 모습에서 일도 잘 안 바뀌시고 또 심지어는 오히려 더 나빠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간혹. 왜 그런지 잘 살펴보면 이유는 하나입니다. 마음을 비워내지 못해서 그래요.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그런 겁니다. 100번 좋은 얘기 듣고 교회 와서 100번 좋은 음식 먹고 교회 와서 100번 좋은 사람들과 교제하면 뭐합니까? 그때뿐이죠. 예수님이 마음에 계셔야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마음에 계셔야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이 악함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또한 주님이 주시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없으면 그냥 다 꽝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자기를 찾아온 예수님의 마음을 격동시키기 위해서 찾아온 이 마리아와 그의 동생들을 향해서도 이렇게 경고를 하시고 계시죠. 우리 함께 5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를 해보죠. 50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뭐 혈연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누구하고의 정, 관계, 옛날에 있었던 여러 가지의 일, 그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예수가 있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가 있어서 예수의 뜻대로 행하고 예수의 마음을 같이 품은 그 사람이 바로 형제고 진짜 자매고 그리고 우리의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공동체라는 것은 어떤 공동체냐? 혈연적으로 뭉쳐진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 공동체는 무슨 여러 가지 밀약적으로 혹은 뭐 어떤 이익적으로 뭉쳐진 집단도 아닙니다. 예수 공동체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의 마음을 함께 품은 자들이 모인 그것이 바로 예수의 공동체고 교회입니다. 예수 없으면 교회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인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무엇으로 가득 차 계신가요? 예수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가득합니까? 성령 충만을 받는 이유는 성령 충만 매일 안 받으면 다른 것이 자꾸 마음에 끼어들기 때문이에요. 막 순식간입니다. 막. 예, 목사인 저도 그러는데 오죽하시겠어요. 예, 순식간이에요. 순식간에 잠시 잠깐 예, 뭐 한 사이에 예수의 영이 충만하지 않으면 다른 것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더 힘들게 만들죠.
주님 안에서 오늘 이 말씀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진짜 예수의 영으로 충만히 채우셔서 주의 나라, 주의 공동체, 주의 교회를 이루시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